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글입니다. 오늘은 제가 6분 제작랜박 영상을 들고 와봤습니다. 그러면은 가격대 낮은 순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로 우잉님 제작랜박 구성 영상입니다. 5,000원어치 맡겨주셔가지고 2배에서 10,000원어치 구성해드렸습니다. 요청사항은 정한 위주 원하셔가지고 최대한 정한 위주 맞춰드렸습니다. 그럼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워두갖고 한두 한씩 보여드릴게요. 안경 슈아, 마린 정한, 엔젤 정한, 첫눈 내리는 날, 댄싱 카툰, 마비 정한 들어갑니다. 불나방 터치, 그리고 스냅슛, 쇼타임 정한, 태거픽 정한. 네, 이렇게 다 넣어줄 것 같고 이제 덤 뽑아볼게요. 이렇게 네, 소량 랜봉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분 지장 랜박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두 번째로 점님 지장 랜박 구성 영상이고 7,000원어치 맡겨주셔가지고 2배에서 14,000원어치 구성해드렸습니다. 요청사항은 없으셔가지고 제가 넣어봤어요. 그럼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안경 슈아, 토끼 도겸, 베보즈 마이럽, 블루, 핑크, 첫눈 내리는 날, 댄싱 카툰 들어갑니다. 지수 한솔, 승철 성민, 준이 명호, 쇼타임 정한, 스냅슛, 메모리 승찬, 태거픽 정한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덤 뽑아볼게요. 네, 꽝이 나왔네요. 그럼 다음 분 지장랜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로 도레미님 지장랜박 구성 영상입니다. 10,000원어치 맡겨주셔가지고 2배에서 20,000원어치 구성해드렸습니다. 요청사항은 슈아 정한 위주 원하셔가지고 맞춰드렸어요. 그럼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비워주갖고 한두 한씩 보여드릴게요. 안경 슈아, 토끼 도겸, 마린 정한, 메보즈 마이럽, 엔젤 정한, 첫눈 내리는 날, 댄싱 카툰, 마비 정한, 마비 준 들어갑니다. 지수 한솔, 승철 성민, 준이 명우, 스냅슛, 쇼타임 정한, 인원 첫사랑, 태거픽 정한, 불나방 터치, 이거는 메모리 승찬, 첫사랑 순영. 네, 덤 뽑아볼게요. 네, 파분 랜봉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분 구성 영상 보여드릴게요. 네, 네 번째 구성 영상이고 우아해 06님 지장랜박 구성 영상이고 15,000원어치 맡겨주셔가지고 2배에서 30,000원어치 구성해드렸습니다. 요청사항은 우지 정한 승철 호시 위주 원하셔가지고 맞춰드렸어요. 그럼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워주갖고 한두 한씩 보여드릴게요. 네이비 순영, 토끼 도겸, 안경 슈아, 마린 정한, 이거는 베보즈 마이럽, 핑크, 블루, 이건 우지 없어, 엔젤 정한, 오렌지 샤워, 댄싱 카툰, 첫눈 내리는 날, 마비준, 마비 정한, 이렇게 지수 한솔, 승철 성민, 준이 명우, 쇼타임 정한, 스냅슛, 민원 첫사랑, 이건 태거픽 정한, 메모리 승찬, 불나방 터치, 첫사랑 순영, 이거는 보컬 프레임, 힙합 프레임, 이건 미로, 언제라도, 너의 내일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덤 뽑아볼게요. 네, 먹거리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분 영상 보여드릴게요. 네, 그 다음은 쫑쫑님 제작랜박 영상이고 2만원어치 맡겨주셔가지고 2배에서 4만원어치 구성해드렸습니다. 요청사항은 정한 호시 위주 원하셔가지고 맞춰드렸고 소장용 원하셨는데 그리고 최대 복을 한 세트로만 맞춰서 해드렸어요. 그럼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워주갖고 한두 한씩 보여드릴게요. 토끼 도겸, 안경 슈아, 네이비 순영, 마린 정한, 메보즈 마이럽, 핑크, 블루, 오지 없어, 엔젤, 오렌지 샤워, 핑클 승관, 댄싱 카툰, 첫눈 내리는 날, 나비준, 나비 정한, 말랑콩떡 김민규, 미니 슬로건 들어갑니다. 하트 퍼즐 시리즈, 치순영, 소년시대 호시, 미로, 언제라도, 너의 내일, 지수 한솔, 승철 성민, 준이 명우, 쇼타임 정한, 스냅슛 호시, 민원 첫사랑, 태거픽 정한, 메모리 순찬, 불나방 터치, 첫사랑 순영, 보컬 프레임, 힙합 프레임 들어갑니다. 추억 사진, 스마일 이렇게 들어가요. 덤 뽑아볼게요. 네, 파블 램봉 넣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 분 제작랜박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울림 제작랜박 구성영상이고 4만원어치 맡겨주셔가지고 2배에서 8만원어치 구성해드렸습니다. 요청사항 호시 위주 원하셔가지고 호시 위주 최대한 해보긴 했습니다. 그럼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워주갖고 한두 한씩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것들은 전부 다 2세트씩 들어가니까 따로 언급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메보즈 마이럽, 오렌지 샤워, 엔젤 정한, 핑클 승관, 오지 없어, 블루, 핑크, 댄싱 카툰, 첫눈 내리는 날, 나비준, 나비 정한, 안경 슈아, 토끼도겸, 네이비 순영, 마린 정한. 이거 오랜만에 보는 건데 이거와 뭐죠? 몽실은 주소를 빌지가 들어갑니다. 추억 사진, 스마일, 말랑콩떡 김민규, 지수 한솔, 승철 성민, 준이 명우, 쇼타임 정한, 스냅슛, 민원 첫사랑, 태거픽 정한, 메모리 순찬, 불나방 터치, 첫사랑 순영, 보컬 프레임 들어갑니다. 너의 순간 위로, 언제라도, 너의 내일, 하트 퍼즐 시리즈, 시순영, 소녀시대 호시 이렇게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더 뽑아볼게요. 헉! 꽝이 나왔네요. 어쩔 수 없이 돈 못 넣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마지막 분 우울린 지장박스 영상이었습니다. 네, 이렇게 총 6분 지장박스 영상이었고 지장램박이랑 개별 판매 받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안녕.